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중에 그 이름이 드러나는 것은 흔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이름이 드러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고, 자신이 드러난다는 것은 겉모습을 드러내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속 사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이름으로 등장하지 아니하고 성경에는 어떤 사람으로 등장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본 마가복음 9장에서는 요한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묻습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에 보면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이때 요한이 예수님 앞에 말할 때 그에게는 다른 사람에게 물 한 그릇도 줄 수 없는 그런 여유조차도 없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만약 요한이 다른 사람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었다면 자신을 따르지 않는 그 사람을 금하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질문을 듣고 또 한 번 대답해 주십니다. 9장 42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한 사람 혹은 한 영혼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단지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작은 자로 표현되는 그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는 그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곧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도 들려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매 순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우리는 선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것이 선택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 식사를 합니다. 혹은 식사를 하지 않기도 합니다. 단순히 아침 식사를 했느냐 혹은 안 했느냐로 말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것이 우리의 삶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침 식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 순간이 이러한 선택을 통해 살아가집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선택이 오늘의 우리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택하든가 아니면 뱀이 들려준 그 이야기, 뱀의 말을 선택하는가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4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죽는다고 말씀하시고 뱀은 먹어도 괜찮다, 죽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와가 그리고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뱀의 했던 그 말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허락된, 에덴 동산에 약속된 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창세기 3장 23절과 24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담과 하와의 선택의 결과로 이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실낙원하게 됩니다. 선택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임의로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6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임의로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자유를 주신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창세기 2장 16절과 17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가 동산에 있는 과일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만은 먹지 말라. 그것을 먹으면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선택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습니다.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선택의 자유가 주어졌을 때 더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자가 뱀의 말을 들었을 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 그 열매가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습니다. 하와의 생각에는 선악과를 먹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그런데 선악과는 아담과 하와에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아담과 하와는 죽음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럼 모세는 광야 생활을 마치기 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설교합니다. 그것이 신명기인데 그 설교는 지난날의 광야 생활을 돌아보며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가 놓여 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신명기 11장 26절과 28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과 저주가 너희에게 놓여 있는데 너희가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과 저주 가운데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사람들이 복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 우리가 생명과 저주가 있을 때, 사망이 있을 때 생명을 선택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데 실제로 복과 저주 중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저주를 선택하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복보다 다른 것, 하나님이 사망이라고 말씀하셨던 혹은 저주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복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저주를 선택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하나 생긴 겁니다. 사람의 선택에 있어서 판단력에 문제가 생겼구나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좋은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는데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는 그것을 보면서 판단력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더 나은 것을 선택하지 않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본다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분명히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이 있는데 더 나은 것을 선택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더 나은 것을 선택하지 않는 것을 보면 가치 판단에 있어서 무엇이 더 좋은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매며 바다에 던져지는 것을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연자 맷돌에 매어 바다에 던져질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 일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라고도 말씀합니다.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알면서 그런 일을 계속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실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에도 보면 사람에게는 말의 실수가 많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모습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을 100% 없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우리는 늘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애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앞으로 벌어질 상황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시고 설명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지 않으셔도 되는 더 많은 수고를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낚시를 하게 해서 성전세를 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성전세를 내실 이유가 없었지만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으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전세를 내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있을지 미리 말씀해 주심으로 실족하지 않게 하시는 거죠. 또 마태복음 17장 27절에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셨던 겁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럼 마태복음 11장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래서 바울 자신도 자신의 삶으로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는 영원히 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2절과 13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그럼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먹는 음식 때문에, 나는 먹어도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 내가 먹는 음식 때문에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면 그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믿음이라고 바울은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그 판단력, 무엇이 더 좋은 것인지를 알고 선택하는 판단력, 곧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선택하는 믿음의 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면서 어떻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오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이 더 나은 선택인지 알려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손과 발과 눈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해 주심으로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손과 발과 눈은 우리의 신체의 한 부분이지만 손과 발과 눈은 우리의 인생을 혹은 우리의 삶을 설명해 주는 신체의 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손과 발과 눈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손으로 행하는 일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입니다. 손으로 우리는 무언가를 만들기도 하고 손으로 우리는 무언가를 붙잡기도 합니다. 때로는 발로 어디론가 갑니다. 발로 가기에 이주하기도 하며 우리의 삶의 환경을 바꾸기도 합니다. 발로 걸어갈 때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발은 인생의 방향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눈으로 보고 기뻐하기도 하고 때로는 눈으로 확인하고 안심하기도 하고 눈으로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기도 합니다. 또한 눈으로 바라보고 슬퍼하기도 하고 눈으로 바라보고 두려워하기도 하며 눈으로 바라보고 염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참 많은 것을 합니다. 특별히 눈은 세상의 많은 정보들을 얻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과 발과 눈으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만들어내는 그 손과 발과 눈이 우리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손으로 범죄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손으로 무엇인가를 우리는 파괴하기도 합니다. 손으로 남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손으로 때로는 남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손으로 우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사야 31장 7절 말씀 보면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그래서 사람이 자기 손으로 만들어낸 것이 우상이라는. 시편 135편 15절에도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하는 것 중에서 행위적인 범죄도 있지만 신앙적인 죄를 짓는 일도 많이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의 다툼의 시작이 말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말의 다툼이 커지면 손으로 싸웁니다. 그리고 그 싸움이 더 커지면 전쟁이 되기도 합니다. 손으로 사람을 상하게 하고 죽게 합니다. 사람이 손으로 죄를 범합니다. 그럼 발이 죄를 범하게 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어디론가를 이동하는데 이제 발로 이동하는데, 그런데 그 발이 죄를 범하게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 어떤 죄를 범할 때 우리는 장소를 바꾸어 갑니다. 때로는 은밀한 곳에 가서 죄를 범하기도 하고 은밀한 곳으로 숨기도 합니다. 때로는 악인들이 있는 곳에 가기도 합니다. 악인들의 모임에 가서 그들과 함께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악인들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발로 죄를 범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는 거죠. 스스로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서 멀리 도망가기도 합니다. 우리 요나 1장 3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가 도망가는데 물론 배도 타고 가지만 방향을, 인생의 방향을, 삶의 방향을 바꿔서 갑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그런데 그 다시스로 가는 그것이, 도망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일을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죄를 범하는 겁니다. 그것이 그가 발로 범하는 죄였습니다. 그럼 눈이 이제 범죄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눈은 무엇인가를 보게 하는데 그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안목의 정욕을 채우기 위하여 보기도 합니다. 눈이 죄를 짓는 거죠. 그러면 사무엘하 11장에 보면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고 저녁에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시작하여 그 밧세바와 동침하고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합니다. 눈의 죄가 시작이 된 거죠. 눈이 죄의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두 개의 발, 두 개의 손, 두 개의 눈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만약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발과 손과 눈으로 범죄하게 한다면 그것을 찍어버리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9장 43절, 45절, 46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간 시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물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두 발과 두 손, 두 눈을 가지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의 불편함을 넘어 고통이 되기도 하고 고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것은 죄를 짓지 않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를 범하면 꺼지지 않는 불, 지옥에 던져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것을 선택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 판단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죄가 주는 만족 혹은 죄가 주는 기쁨, 쾌락 때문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것이 주는 기쁨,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기 때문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선택하게 될 때 얻은 기쁨, 쾌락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거죠. 죄로 얻는 기쁨이 더 나은 것을 선택하지 못하게 하는, 판단력을 약하게 하고 흐리게 하는 일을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는 것을 넘어 선택하는 순간 우리의 판단력이 약해지거나 흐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더 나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사야 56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이사야 56장 4절 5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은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집, 그 나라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이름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아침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더 나은 것을 선택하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통해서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해야 할 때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축복을, 은혜를 선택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우리 통성으로 소리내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셔서 더 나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판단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안식과 그 복을 온전히 받고 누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들 기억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을 구할 때 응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판단력을 더하셔서 우리에게 더 나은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더 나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온전히 받고 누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친히 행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